은혜의 도구들, 은혜의 도구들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어, 성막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죠. 어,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에 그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 되는 성막이 얼마나 중요하고 또 보는 성도들에게, 백성들에게 은혜가 됩니까? 예, 저는 어, 연예인을 본 적이 별로 없어요. 예, 근데 연예인 보면 예, 되게 신기하다 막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어, 그런데 어, 살아계신 하나님이, 어, 우리 주인 되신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신 그 하나님이 어, 야, 내가 너희와 함께해. 내가 너희의 삶을 이끌 거야. 어, 내가 너희 진중에 함께한다 라고 성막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 임재의 상징이죠. 어, 이게 성막입니다. 어, 뭐 그림을 한 번씩은 다 보셨을 것 같아요. 이제 천막의 형태죠. 이제 성소와 지성소가 있고 이렇게 어, 담이 있고 또 제단이 있고 또 이 안에서 제물을 잡고 또 손을 씻는 물두멍이 있고, 이게 하나님께서 디자인해서 설계도를 주신 거예요. 모세에게 주셨습니다. 만들어라. 만들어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가시적인 임재의 상징이 바로 이 성막입니다. 굉장히 거룩하죠. 너무너무 거룩한 장소입니다. 근데 오늘은, 오늘은 그 성막에 쓰이는 기구들 뭐 쭉 나오는데, 어, 지난주에는 지성소의 어, 법궤에 대해서 이렇게 살폈죠. 근데 오늘은 이 성소에 쓰이는 물건입니다. 성소에. 어, 숫자가 작아서 보이진 않는데 그냥 이렇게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성소고 여기가 이제 지성소죠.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두 가지 기구가 나옵니다. 진설병상, 등잔대. 진설병상하고 등잔대가 이렇게 나옵니다. 진설병상은 영어 성경에 보면 다 테이블로 되어 있습니다. 테이블. 어, showbread, 진설해 놓는 떡이죠. 진설해 놓는 빵 열두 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상징하고요. 어, 여섯 개씩 쌓아 올립니다. 요거는 진설병, 이제, 어, 제사장의 음식이 되는 진설병이죠. 여섯 개, 여섯 개, 열두 개가 있고요. 요 밑에 이게 바로 진설병상입니다. 테이블이에요, 테이블. 예, 저도 테이블 구매할 때 이렇게 치수를 재잖아요. 오늘 성경에 나오는 치수는 규빗이라 그래서 손 이 끝에서 이 팔꿈치까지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렇게 보면은 크지 않아요. 크지 않아요. 여기 보면 이렇게, 예, 이 진설병이 놓이면 거의 꽉 차잖아요. 크지 않습니다. 조각목, 아카시아 나무입니다. 이 영어 성경에는 다 아카시아 우드로 번역했고, 그것으로 만들고 금으로 입혔습니다. 그래서 성소 안에 두는 진설병상. 글씨로 보면은 뭐 되게 복잡하게 만드는 그런 어, 모습이 나오는데, 그림으로 보면 확 이미지로 와닿죠. 예, 우리 뭐 기왕에 어, 성소에 대해서 배우니까 그 안에 나오는 기구들, 이게 진설병상입니다. 어, 진설병은 말씀드린 것처럼 어, 하나님 앞에 늘 있게 해야 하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먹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육신을 위해서 육신의 음식을 먹듯이 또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그래서 진설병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생각하면 뭐 크게 틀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고 늘 어, 먹고 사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드는 진설병상, 그 테이블 귀하죠. 귀하니까 금으로 쌉니다. 그리고 그 위에 진설병 올려두는 것이죠. 저는 이 진설병상을 이렇게 보면서 진설병상의 그 테이블의 용도는 진설병을 올려놓기 위함이죠. 그쵸? 이름부터가 그 역할을 다 말해주잖아요. 진설병상입니다. 진설병이 올라가 있어야 해요. 진설병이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한다라고 했을 때 그 말씀을 받드는 진설병 상도 너무너무 귀한 것이죠. 그 떡을, 빵을 그냥 바닥에 내려놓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진설병 상을 받드는, 진설병을 받드는 그 상이 귀하다라는 것입니다. 상호 보완적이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받드는 그 중요함의 묵상을 하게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드는 것이죠. 함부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떠받치는 거예요. 받드는 것. 또 묵상을 하다 보면서 저는 이렇게도 좀 적용을 했어요. 어, 성막의 기구들이 참 다양하게 나옵니다. 그 모든 것이 다 하나하나 의미가 있어요. 은혜의 도구들입니다. 진설병상도 하나님의 말씀을 떠받치는 아주 중요한 이 성소의 기구인데요.
오늘 공동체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 공동체에 좀 대입을 해봤을 때 진설병상, 어, 받쳐주는, 지지해주는, 받들어주는, 또 돋보이게 하는, 도와주는 그런 진설병에 있어서 역할을 하는 진설병상. 오늘 우리도 이 공동체에서 하나님 주신 삶을 살아갈 때 진설병상처럼, 그쵸? 어, 누군가를 받쳐주고 세워주고 또 돋보이게 해주는 그런 역할이 소중하다. 그런 걸 좀 묵상해 봤습니다. 진설병상 같은 묵묵히 받쳐주고 힘을 실어주는 그 역할이 공동체 안에서 귀하죠. 이 진설병상은요, 목적도 순전히 그것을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 손바닥 널리만한 턱을 만들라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평평한 게 아니에요. 우묵하게 턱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만들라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용도에 맞죠. 이 진설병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은 진설병상 그 자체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진설병을 얼마나 더 잘 받드는가, 거기에 초점이 가 있어요. 자기가 드러나지 않고 역할이 드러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좀 깊이 묵상하면서 하나님 허락하신 우리 공동체 안에도 우리 각 사람이 공동체 안에서 각자의 역할이 있고 또 기능들이 있는데, 아, 이런 역할이 참 중요하고 또 우리가 사모하고 어, 이런 역할이 되고자 어, 노력해야 한다. 그렇게 좀 묵상을 해봤습니다. 예, 얼마나 귀합니까? 받쳐주는 거, 묵묵히 지지해주는 거. 그와 같은 삶을 사는 사람이 누구 있을까? 성경에 좀 찾아보니까 떠오르는 사람이 바나바예요. 바나바. 여러분, 바나바 아시죠? 예, 바나바. 바울의 통역자 바나바. 아, 착하고 또 아주 믿음직스러운 사람입니다. 바나바는요, 바울을 이끌어준 사람이에요. 바울을 있게 한 사람이 바로 바나바입니다. 바울이 원래 예수님 믿는 사람 핍박했잖아요. 회심하고 예루살렘 올라왔지만 교제하려고 제자들 찾아가지만 다 무서워서 예, 곁을 내주지 않습니다. 안 믿어요. 저것도 수작 부린다. 예, 속임수다. 그러면서 우리 잡으려고 하지. 다 겁내합니다. 그런데 바나바가 나서요. 사도행전 구 장 이십육 절부터 보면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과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바나바, 바나바가 연결해 줍니다.
또 바울이 고향 다소에 가 있을 때 안디옥 교회 사역을 같이 해요. 찾아갑니다. 찾아가서 불러줘요. 그리고 그 안디옥 교회에서 어, 이방인 교회죠. 그 교회에서 함께 사역을 합니다. 성경에도 보면은요, 바나바가 먼저 나오다가 뒷부분으로 가면은 바울이 먼저 나와요. 바울을 세워주고 바울을 지지해주고 바울을 받쳐주고 그 역할을 바나바가 잘 감당합니다. 어, 오늘 본문에 상징적으로 보면 예, 진설병을 잘 받쳐주는 그 역할을 했던 진설병 상과 같은 아주 공동체에 꼭 필요한 사람이죠. 바울도 대단하지만 따지고 보면 그 대단한 바울을 있게 한 사람이 바나바예요. 여러분, 모세도 능력이 출중한 지도자죠. 아말렉과 싸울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산에 올라가서 전투 현장을 보면서 손을 듭니다. 손을 들면 이겨요. 힘이 빠져서 손을 내리면 집니다. 모세가 손을 들고 내리고가 전쟁의 승패를 좌우해요. 그런데 모세 혼자 이렇게 오랫동안 아침부터 저녁까지 손을 들 수가 없잖아요. 아론과 훌이 옆에서 그것을 도와요. 그래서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승리의 주역이 모세이기도 하지만 옆에서 모세를 받쳐준 아론과 훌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가지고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권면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진설병 상처럼 받쳐주는 일, 세워주는 일. 여러분, 세례 요한도요, 분명히 고백을 해요. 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그리스도 앞에 보냄을 받은 자다. 그리스도의 길을 곧게 하려고 보냄을 받은 자다. 그는 흥하여야 하고 나는 쇠하여야 한다. 신부를 취하는 사람은 신랑이고 나는 그 신랑 옆에 있는 신랑의 친구다. 신랑이 신부를 취하면서 좋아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나는 기뻐할 따름이다. 이 고백을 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인데요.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여러분, 리더도 중요하지만 따라주는 사람은 훨씬 더 중요합니다. 따라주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리더가 있는 것이죠. 리더만 있으면, 리더가 많으면 배는 산으로밖에 갈 수가 없어요. 교회 공동체 안에서 바나바 같은 사람들이 참 많아야 돼요.
어, 서먹서먹해 하고 대면대면 하고 또 어, 쭈뼛쭈뼛 하는 사람들을 품어주고 끌어주고. 예, 저도 청년 때 전역하고 공동체로 옮길 일이 있었는데 너무너무 고마웠던 사람들은 예, 먼저 다가와서 말 걸어주는 사람, 그렇죠? 예, 그리고 어, 밥 먹고 가, 예, 이렇게 붙잡아주는 사람, 여기가 식당이에요. 청년부 예배도 나오세요. 너무너무 고맙죠. 너무너무 감사하죠. 마음이 열리죠. 여러분, 교회는 신적인 공동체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만들어낸 동호회 같은 곳이 아니에요. 세상적 목적과 가치관을 가지고 모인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모아주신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통해서 공동체를 또 세워가십니다. 영혼을 돌보는 하나님의 방법은 목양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는 목양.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세워주고 묵묵히 이끌어주고 받쳐주고 돋보이게 해주는, 밑에서 지지해주는 그런 사람들이 많은 공동체가 좋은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고, 좋은 공동체가 되기를 사모하는 마음을 가져야 해요. 받쳐주는 사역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유익하죠. 그리고 즐거워요. 예. 하는 사람도 참 즐거워요. 여러분, 받쳐주는 사역, 바나바와 같은 사역, 연결해주는 사역, 나는 좀 감추고 사람을 세워주는 그 사역을 한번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 순종해 보세요. 좋습니다. 예, 누군가가 이렇게 붙잡고 예, 지팡이처럼. 예, 저도 검단산을 여러 번 가요. 예. 그런데 예, 아내랑 같이 가면 한 번도 정상을 간 적이 없어. 예. 우리 아내는 무릎이 어르신 무릎이야. 예. 못 올라간대. 예. 무릎 아작난대. 큰일 난대. 근데 제가 코로나 때 저희 아이들 둘 데리고 올라갔거든요. 애들 초등학교 조그만 했을 때도 애들도 올라가. 근데 저는 좋더라고요. 그래도 어디까지만 올라가고 내려올 때, 원래 제가 이렇게 달라붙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힘드니까 제 어깨를 이렇게 붙잡으면서 내려오고 내려오고 내려오고. 예. 근데 저는 제 마음이 참 좋더라고요. 예. 물론 속도는 현저히 느리지만, 예. 어르신들이 더 빨라. 막, 예. 어떤 분은 개 네 마리를 들고 데리고 막 정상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우리는 그냥 천천히 오는데 그래도 좋더라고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지팡이가 될 수 있다는. 여러분, 연약한 자들에게 지팡이가 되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 때문에 한 영혼이 세워지고, 나 때문에 한 영혼이 주께 돌아오고, 나 때문에 한 영혼이 회복되고, 나로 인해서 한 영혼이 주님을 찾아가고, 이 세상에 이것보다 더 기쁜 일이 어디 있나요?
여러분, 나 때문에 예수님 믿은 사람이 주변에 있다라는 것은 굉장히 큰 축복이에요. 굉장히 큰 축복입니다. 어, 우리가 도전받고 또 열심히 해야 되지만 사실 많지 않아요. 사실 많지 않아요. 그렇지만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연약한 누군가를 세워주는 일은 참 잘할 수 있죠. 잘할 수 있습니다. 이미 공동체 안에 있으니까. 어, 그런 일들을 잘할 때 하나님 기뻐하세요. 예. 자녀들도 부모의 그런 어, 게 다 있잖아요. 예. 저도 안 그럴 줄 알았는데 어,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이게 애들이 요새 시험 기간이거든요. 시험 기간인데 어, 저도 모르게 눈치를 보더라고요. 제가 예, 애들 눈치를 막 봐. 예. 저는 열 시에 자기 때문에 열 시 이후에 시끄럽게 하면은 그 발작 버튼이거든요. <laughs> 저의 예, 다 들어가 막 그러는데 요새는 막 제가 참아. 예. 막 늦게 갔다 왔다 와서 배고파서 밥 먹고 뭐 힘든 거 막 얘기하는데 어떡하겠습니까? <laughs> 시험 기간이고. 그런데 근데 돌이켜보면 저희 어머니도 저를 그렇게 받쳐주셨어요. 예, 받쳐주셨어요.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여러 번 했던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야, 도둑질 빼고는 다 배워야 된다. 근데 그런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저희 막내가 제가 피아노 못 친다고 되게 무시하거든요. 예, 되게 막 낮게 보고. 그런데 어렸을 때 엄마가 피아노 꼭 배우라고 그랬어요. 그 저희 동네에 그 피아노 학원이 하나 있었어. 근데 편견이죠. 어리석은 제 편견이에요. 피아노는 여자애들이나 배우는 거. 그 편견 때문에 예, 얼마나 후회가 되는지. 예. 근데 여하튼 어머니는 계속 배우라고 하셨어요. 제가 못나서 못 배우긴 했지만 뭐 태권도든 뭐든. 근데 그런 게 지금 생각하면 되게 감사해요. 어, 제가 못나서 못 따라간 건 있지만 그런 영향력은, 그 받쳐줌의 영향력은 어, 저에게 영향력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길터주는 인생, 받쳐주는 인생, 소중한 진설병을 진열해 놓을 수 있는 밑에 있는 그 테이블, 여러분, 그 수고를 하나님이 귀하게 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나는 십자가 뒤에 감추지만 어, 하나님의 말씀을 세우고 말씀을 받들고 또 공동체 안에서 누군가를 세워주고 바울을 사역의 전면에 이끌어서 신약성경 열세 권을 쓰게 만들고 수많은 도처에 교회를 세우도록 만드는 그 마중물의 역할은 바나바가 했잖아요. 하늘에서 그 사역은 해처럼 빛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를 필요하고 우리의 섬김을 필요하고 우리의 묵묵히 받쳐주는 것을 필요로 한 영혼들이 우리 공동체 안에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영혼들을 마음에 품고 금이야 옥이야 위에서 기도해주고 세워주는 그런 진설병과 같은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한 가지 오늘 본문에 나오죠. 등잔대예요. 등잔대. 등잔대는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 티비 같은 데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예. 가운데 줄기가 하나 이렇게 있고요. 양옆으로 세 개가 있어서 아, 참 모양이 예뻐요. 이런 금촛대가 참 예쁩니다. 그쵸? 일곱 개가 있어요. 살구나무꽃 형상을 닮은. 그리고 일곱 개의 등잔이니까 굉장히 환했을 거라고요. 그쵸? 이것을 어, 성소에다가 둡니다. 성소에다가 둬요. 어, 뭐 이게 좀 크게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어, 여기에 보면은 요 안에 있어요. 요 안에 보면은 어, 있습니다. 어, 성소 안에 있어서 북쪽에 놓여서 남쪽에 놓인, 방금 전에 말씀드린 그 어, 진설병 상을 비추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그 안에서 업무를 볼 때 뭐 창문